뭐야? 널 좋아해.
Well, we start with A B C, all the way to Z.
뭐야 이거?
The letters of the alphabet are fun for you.
저 지랄하지 마라.
A B C
안녕 돼지들아. 병살 씨발. 야, 그 피 가지고 왜 욕심을 못 버렸어. 와, 레전드.
D E F
응애.
furry는 말이지 일반 그, 그 그림체로 할 수 없는 그 약간 요망함이 있다고.
G
고추가 싱싱한 <laughs> 말뚝이.
H I J
해 서쪽에서 뜨잖아.
섹스!
K L
꼬리 부작용 치즈를
로또 펀치!
M N
미숫가락!
<laughs> 안 납작하다니까?
O P
오! 빨간 통 줄여서 빨통.
Q R
뀨뀨!
리아를 그 딸감으로 쓰지 마라.
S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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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망해.
T
토실이 토실이 돈 내놔 돈 내놔.
U V
박치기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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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W X
와, 야드랑이. 신창석, 심창석, 심창석. 뭔데 이거? 신창석 뭔데?
Y
옛다. 야!
Z.
뭐 마이크를 찌찌에다 갖다 대냐?
야!
뭐 바스트 포인트에다 갖다 대냐고요.
저건 그냥 알파벳 배우기가 아니라 서리아 그냥 고로시 고로시 영상이잖아. 저 저건 저건 그냥 서리아 고로시 영상이잖아. 아, 미친.
아니 진짜 한참 전 영상도 있어. 아 진짜 옛날 영상까지 있어. <laughs> 기억도 안 나는 안 나는 그 미지의 영상까지 있어. 야, 뭐냐 이거? <laughs> 아니 알파벳 쉽게 배우다가 A, B, C, D, E, F, G에서 애플 막 이랬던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더 생각도 못한 어 험한 게 나왔네.
A P P L L E.
<laughs> 아니 아니 더 험한 게 나와버렸어. 아니 저게 뭐야. <laughs> 다시 한번 보여줘. 사코커리네 이 와중에.
Well, we start with A B C, we go all the way to Z. The letters of the alphabet are fun for you and me. A B C
안녕 돼지들아. 병살 씨발. 야, 그 피가지고 왜 욕심을 못 버렸어.
안녕 돼지들아는 마크인데 저거를 어떻게 저렇게 악마의 편집을.
와, 레전드.
D
아이씨!
E F
응애!
furry는 말이지 일반 그, 그 그림체로 할 수 없는 그 약간 요망함이 있다고.
아이씨!
G
고추가 싱싱한 <laughs> 말뚝이 해 서쪽에서 뜨잖아.
H I J K
잭스!
꼬리 부작용 치즈를
L M N
로또 펀치! 미숫가락!
안 납작하다니까?
O P
오!
빨간 통 그 중에서 빨통.
오고곡은 진짜!
Q R
뀨뀨!
리아를 그 딸감으로 쓰지 마라.
S
사, 사, 사.
아, 저건 니네가 진짜 키보드에 손 안 올려둔다며!
사망님. 토실이 토실이 돈내나 돈내나.
U V
박치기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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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W X
와, 야드랑이. 신창석, 심창석, 심창석. 뭔데 이거? 신창석 뭔데?
Y
옛다. 아니, 이것은
Z.
뭐 마이크를 찌찌에다 갖다 대냐? 뭐 바스트 포인트에다 갖다 대냐고요. 음, 음, 아, 따그랐다 이런 분이셨구나. 아, 뭐 서리아를 서리아를 약간 일 분에 서 약간 소개하라 하면은 딱 저거만큼 정확한 영상이 없긴 한데 거의 약간 일 분 자기소개 영상이긴 한데요.
<laughs> 씨, 존내 음진해 그냥.
아, 어이가 없네. 아, 다른 방은 약간 귀여운 걸로 만들어주는데 난 왜 저딴 거만 넣어주냐고. 어, 안에다 뚜따따 뚜따 이거 하나 넣다고 귀여운 게 아니라고. <laughs> 다른 데는 약간 약간 귀여운 액형 막 이런 거 귀여운 거 막 넣어주던데. 나는 나는 왜? <laughs> 리아님 실망이 큽니다. 뭐가 뭐가요 뭐가 아, 뭐가?